백 미터 십 초 이십, 십 초 이십.
십 초 이십! 좋아요, 빨라요!
고다이라 나오보다 영 점 영육 초가 빠릅니다. 이제 삼 코너에서 아!
자, 이상화 선수!
약간 약간 휘청했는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대한민국의 이상화 선수가 출전하는 여자 스피드스케이팅 오백 미터 결승 경기 현장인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입니다. 이 경기를 이상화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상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상화 선수가 가볍게 경기 전에 몸을 풀고 있는데 지금 마음이 어떨까 그게 제일 궁금하네요.
이 선수의 지금 생각은 정말 편안할 것 같기도 하고 많은 부담감이 있는, 네, 많은 부담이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 이번 시즌에 이상화 선수 경쟁자인 고다이라 나오와 계속해서 월드컵 시리즈에서 만났는데 이상화 선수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진 못했거든요.
네. 그렇지만 큰 경기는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상화 선수는 올림픽 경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인해서 경기를 잘 풀어준다면 아마 우승까지 노릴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드디어 우리 이상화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 바로 이 종목 여자 오백 미터 금메달, 올림픽 챔피언.
자, 모든 선수들이, 네. 자, 모든 선수들이 겪는 이 압박감과 부담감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일 등이 아니어도 돼요.
네. 이상화 선수가 어떤 레이스를 펼치든 우리 모두는 이상화 선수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웃코스, 이상화 선수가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할 수 있어요, 이상화 선수.
현재 올림픽 챔피언이라는 소개가 경기장에도 조금 전에 울려 퍼졌습니다.
네. 네.
Go to the start.
인코스에는 일본의 고아리사.
Ready.
출발했습니다. 아, 출발 좋았어요.
어, 좋죠.
출발 좋았습니다.
어, 빨라요. 잘 밀고 나가고 있죠?
이상화 선수 특유의 힘찬 스케이팅.
어, 좋아요.
백 미터, 백 미터, 백 미터, 십 초 이십!
십 초 이십!
십 초 이십!
좋아요, 빨라요!
고다이라 나오보다 영 점 영육 초가 빠릅니다.
자, 여기서 서두르지 말고 앞에 선수 보이니까. 자, 옆으로 쭉쭉 밀고 나가면 돼요.
고아리사를 보면서 간격 좋고요.
이.
현재까지 영 점 이 초 빨라요. 이제 삼 코너에서 아!
자, 이상화 선수!
약간 약간 휘청했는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마지막까지 이상화 선수 힘을 내야겠습니다. 삼십, 삼십칠 초 삼삼. 이상화 삼십칠 초 삼삼 현재 이 위. 아, 이상화 선수 잘했습니다. 최선을 다한 레이스였습니다.
아, 출발해서 백 미터까지 십 초 이십 정말 좋았거든요.
아, 출발 좋았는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여기 교차 지점까지는 예, 우하단에 영 점 이 초가 빠르다는 예, 그 페이스가 나왔는데 야,
너무 좋았죠. 자, 네, 맞아요. 이러다 이 코너 곡선 중간부터 약간 휘청거리면서 속도를 잃은 것 같습니다.
예,
아, 괜찮아요. 잘했어요, 이상화 선수. 아, 얼마나 많은 생각이 <laughs> 교차할까요?
예. 뭐 사실 역사와 스포츠에 만약은 없다지만 이 삼 코너 휘청거림이 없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는, 하지만 이상화 선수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이상화 선수에게 박수를 또 한번 보내주고 싶습니다. 이상화, 저 눈물의 의미를 사실 지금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아실 겁니다.
예, 정말 많은 응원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금메달을 위해서 소치 이후로 계속 전진을 해왔는데 역시 어, 영 점 영일 초 차로 싸우는 경기는 어, 힘들다는 걸 느꼈고, 그리고 오히려 제가 어, 그 선수보다 낮은 위치에 있어서 그냥 준비하기 편했고요. 왜냐면 그전엔 너무 정상에 있어서 어, 떨어질까 봐 약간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런 것도 네, 겨-, 잘 <laughs> 경험하고 갑니다. 네, 저는 최선을 다했으니 네, 많은 어, 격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